안녕하세요, 코인이지입니다. 저번에는 폴리곤 아베를 이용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폴리곤 커브를 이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들어가서 폴리곤 연결이 되면 이제 여러가지 풀이 보이는데 오늘은 아베 풀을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어려움 없이 deposit, deposit에서 저희는 테더가 육 달러 있기 때문에 이거를 커브가 알아서 다이랑 유에스디씨 비율을 맞춰서 해줍니다. 그럼 deposit and staking 승인. 이제 이 다이, 이 유에스디씨, 이 유에스디티 뭐 이렇게 알아서 나눠줍니다. 유동성을 공급을 해줌으로써 저희가 커브에게 보상을 받는 겁니다. 잠깐 대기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커브에서 저희가 스테이블 코인을 빌린, 빌려서 이렇게 돌리게 되면 좋은 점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서 그냥 놔둬도 되는데, 놔둬서 아베에서 매틱을 받아도 되는데 이렇게 커브까지 넣게 되면 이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다시 컨펌을 눌러주고 다시 그 스테이블 코인이 또 이제 불로소득을 만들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이제 저희 자, 자산을 굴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매틱을 얻고 커브 토큰도 받으면서 이제 계속 이자 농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진짜 이더리움이 막 엄청나게 폭락을 하게 되면 이제 이거를 그냥 어차피 스테이블 코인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빌렸던 테더로 다 빼버려서 그냥 다시 이십오 퍼센트에 맞추던가 아니면 다 대출을 갚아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보면 이제 deposit 해야 되는데 에러가 났네요. 그럼 다시 어, 어, 됐네요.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눠졌죠. 일 점 일일 다이, 이 점 이이 유에스디씨, 이 점 칠일 유에스디티. 그래서 보면 이렇게 총 제가 는 육 점 영오 스테이블 코인 알려주고, 이거는 이렇게 다이가 십팔 점 삼삼 퍼센트 이렇게 퍼센티지가 비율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래서 홈으로 가면 my dashboard, 이제 이거를 제공함으로써 사 점 영오 퍼센트를 받고 거기에 이 점 일사 퍼센트 이제 연이율이죠. 연 이 점 일사 퍼센트의 커브 토큰을 받고 거기다 또 매틱 Wrapped 매틱 토큰을 또 삼 점 오삼 퍼센트 받아서 굉장히 이제 매력이 있는 이제 파밍이죠. 또 안전하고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저희가 나중에 청산 당할 때도 언제든지 다시 빼가지고 다시 대출을 막을 수, 막을 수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나와 있고 하루에 벌 수 있는 다 나와 있죠. 이렇게. 그래서 육 달러, 육 점 오 영오 달러를 넣는데 하루 이익은 영 점 영영일육 달러, 주 단위로는 영 점 영일일 달러, 한 달에 영 점 영사팔 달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내가 그 보상을, 보상을 이제 받고 싶다. 그럼 여기 들어가서 여기 나오게 됩니다. 커브 보상, 매틱 보상. 그래서 언제든지 빼서 뭐 팔아도 되고, 아니면 다시 아베로 가서 다시 넣어서 유동성을 더 공급해서 돈을 더 빌릴 수도 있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브 이용법 알려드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이제 청산 당하기 직전에 어떻게 커브에서 빼야 되는지 그걸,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